이제 매주 만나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그냥 대충 웃기고 끝나는 게 아니고 웃음을 처음부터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까 우리 민경이 선생님이 너무너무 얘기 잘해주셨죠? 어려운 얘기 막 해주셨는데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으셨죠? <laughs> 근데 이제 그게 자꾸 듣다 보면 들려요. 그러니까 매주 들으실 거니까 이번에는요, 우리 어르신들 이 안에 있는 근심 덩어리 다 날려보내라고, 어르신들 추석 때 손자들이 오면은 좀 안아주려고, 오랜만에 좀 놀러 오면 좀 안아주려고 그러면 뭐라요 얘네들이? 할머니 입에서 냄새나! 이지. 막 그런 얘기 들어보신 분 있으세요? 없으세요? 우리 어르신들 입에서는 장미향이 나나 봐요. 옆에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아, 냄새나. <laughs> 냄새 나요. 저도 나요. 나이가 먹으면 이 장기에 자꾸 병이 생겨서 나거든요. 근데 그거를요, 뭘로 치료하시냐면 오늘 제가 치료법을 알려드릴게요. 다 같이 따라해 주세요. 파안대소.
파안대소.
그렇죠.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파안대소.
파안대소.
이게 뭐냐면 최불암 아저씨 웃음이에요. 최불암 아저씨 웃음. 그 웃음을 많이 웃으시면 이 안에 있는 찌꺼기들이 다 날아가서 입냄새가 안 나요. 한번 믿져야 본전이니까 따라 해보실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면 온몸에 있는 기운을 다 안으로 끌어 모으세요. 자, 수구리, 수구리. 자, 수구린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신 다음에 손을 활짝 펼치면서 다 같이 펼쳐보세요. 펼치면서 이렇게 웃으시는 거예요. 어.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파 하고 끝내는 게 아니고 내 숨이 조금 배는 데까지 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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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그렇다고 숨 넘어가시면 안 돼요. 어, 큰일 나요. 내 숨을 조절하시면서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숨을 오므렸다가 손을 펼치면서 시작! 얘를 굴려 굴려 팔을 굴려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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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거 오래 하면 얼굴 빨개져요. 어르신들, 그러면 이걸 이렇게 뿜어냈으면 그 다음 어떻게 하셔야 돼요? 들이마셔야지. 이 안에 좋은 공기를 코로 코로 코로. 입으로 마시면 잘못하면 여기가 말라요. 그럼 기침 나오시니까 코로 들이마시셔야 돼요. 이게 바로 어떤 웃음이에요? 따라해 주세요. 파안대소.
파안대소.
우리 어르신들은 다른 교회하고 다르게 에버그린 경로대학이잖아요. 대학에서는요, 웃음을 가리켜도 대충 웃는 게 아니고 체계적으로 알려드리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사 대 웃음 중에 파안대소 하고 갈 거예요. 우리나라에 사 대 웃음이 있거든요. 그 중에 파안대소 다시 한 번만 해보실 거예요. 내 몸에 있는 나쁜 기운들을 쫙 뿜어내면서 한번 소리 질러보시는 거예요. 이왕이면 웃는 얼굴로 시작!
에라 모르겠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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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박수. 자, 어르신들 빨리 코로 숨 들이마시고 입으로 빼고. 아, 콧구멍이 두 개니까 이왕이면 코를 크게 벌리고 숨 다 들어가요. <laughs> 자, 입으로 빼고. 어르신들 중에 숨을 이쁘게 쉬려 그러면 숨이 잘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콧구멍을 자 벌리고. 그 콧구멍 벌리는데 눈구멍은 왜 커지는 거예요? <laughs> 아, 오늘 이상하네 어르신들. 아, 눈 돌리랬더니 입이 획 돌아가지를 않나. 콧구멍 벌리랬더니 눈이 벌어져요. <laughs> 근데 그게 정상이세요. 어르신들 그게 정상이세요? 우리 얼굴의 근육을 같이 힘을 줬기 때문에 당연히 구멍이 커지는 거예요. 한번 우리 오늘 보톡스 맞아보시는 거예요. 이, 이, 이 얼굴을 한번 다 펴보세요. 시작. 아! <laughs> 어우, 흉하다, 그죠? <laughs> 제가 저기 있는 남자하고 같이 자는데 이러고 살아요. <laughs> 자, 다시 한번. 아! 아! 아, 이왕이 오른손 주먹 쳐보세요. 주먹. 이 내 주먹이 입안에 들어갈 정도로. 아! 아! 먹지는 말고 엄마. <laughs> 아이, 우리 엄마 배고픈가 봐. <laughs> 입이 들어간다 그냥 입에. <laughs> 자, 다시 아! 아! 눈도 크게 아! 아, 이 상태에서 한번 웃어보실 거예요. 박장대소로 시작. 아! 더 크게, 더 크게. 아! 그만. 우리 저기 뒤에 어머니 몇 분은 오늘 처음 오셨죠?
네.
<laughs> 어쩐지 표정이 저게 미쳤나. 지난주에 절 봤으면 잘 따라 하실 텐데 오늘 처음 오신 두 분이 야, 여기 좀 이상하다 야. 다음 주 오지 말자. <laughs> 아니에요. 저 여기 교회에서요 이제 웃음을 배워서 정말 이 지역에 아름다운 그런 사랑을 전파하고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웃음 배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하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아까 마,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길거리 가다가 아이고 저 양반이 우리 교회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거기다 대고 교회 나오자고, 교회 안 가면 지옥 간다 이러면 아무도 안 나와요. <laughs> 예? 지금도 지, 지금도 사는 게 지옥인데 또 지옥 가라고? 안 가! <laughs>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그 사람 얼굴에다 대고 다 같이 손 벌려보세요. 교회에 꼭 나왔으면 좋겠다는 내 아들, 딸, 손주, 사위, 며느리, 아니면 이웃, 윗집, 아랫집 이런 사람들 보고 다 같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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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교회 나와요. 아유 어머니 뭔 일 있어요? 왜 웃고 난리예요? 야, 우리 교회 오면 이렇게 웃어. 어? 뭐 너 내가 뭐 돈이 많아서 웃겠니? 이렇게 웃으면 좋단다. 야, 이왕이면 웃고 살자. 어르신들 다 아시잖아요. 우리가 웃으면 좋다라는 거 아는데 잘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는 한번 계속 웃어보시면서 얼굴 환해지고 예쁜 모습을 동네에 보이시면요, 그게 바로 전도예요. 맞죠?
네.
예. <laughs> 이, 그새 이, 웃다 보니까 잊어버렸어. 오케이, 시작. 오케이. 한 번 더 시작. 오케이. 이제부터라도 당신도 열심히 하고 나도 열심히 합시다. 그런 마음으로 옆 사람한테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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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따라하세요. 잘 된다. 이런 마음으로 사셔야 돼요. 된다, 된다, 된다 해야 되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안 돼요. 그쵸? 옛날에 어르신들이 만약에 요즘 내 자식이 조금 별 볼 일 없다? 그럼 어르신들 가슴에 손 한번 얹어보세요. 내가 옛날에 새끼 태어났을 때 에이 빌어먹을 놈, 빌어먹을 놈 욕했으면은 빨리 회개하세요. 그래서 애가 빌어먹는 거야 지금. <laughs> 말대로 된다는 말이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혹시 부실한 내 새끼가 있거나 아픈 내 새끼가 있으면 그 새끼 앞에 가서 얘기하세요. 다 같이 된다. 시작. 된다! 된다! 잘 된다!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 좋은 날 이 자리에 앉아 계신데 옆에 짝꿍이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짝꿍에게 한번 된다. 시작. 된다! 된다! 잘 된다! 서로, 서로 박수 한번 주세요.